아, 기분 좋은 아침이야. 다들 잘 잤어? 그듀, 거트루드? 그랬었지. 뭐.
그 마법을 나에게 가르쳐줘!
세스, 날 의지해주는 건 정말 고마워. 진짜 진짜 고마워. 하지만 미안해, 난 못해. 그건 말이지. 이렇게 팍 터진 판타지아를 꽉 모으는 느낌이랄까?
전혀 모르겠어.
퓨이. 아, 미스터 보브리의 눈빛이 너무 따가워. 세스 미안해. 난 아무 도움도 안 되나 봐. 아, 닭이 진짜 화났나 봐. 어떡하지? 이대로는 세스의 훈련이...
왜 그런지 내가 가르쳐주도록 하지.
응?
그 몸에다 때려 박아 넣어서 익히게 해주겠어!
또 바뀌었어!
간다! 메테오르 드롭스! 너야말로 장난치지 마! 왜 반격하지 않는 거지? 꽥꽥 시끄럽게 구네! 다음 거 간다!
<laughs> 해냈다! 이게 다 멜리랑 닭 덕분이야!
어? 어? 아! 내가 또 사고 쳤네!
또
진짜 진짜 미안해. 나한테 질려서 싫어하게 됐대도 당연한 거야. 세스. 아, 그랬어? 이런 나라도 도움이 됐다니까 기뻐. <laughs> 어?